살면서 그 자카르타 갈 일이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평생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를 갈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근데 그때 무슨 싼 티켓이 있었어. 그래서 내가 그 호주의 다윈을 꼭 가고 싶은데 자카르타를 통하면 다윈까지 가는 그런 뭐 비행기가 좀 편했어요. 그 당시 기억으로는. 지금 뭐 코로나니까 여행도 못 가지만은 그때 에어아시아가 굉장히 쌌어요. 그래서 내 기억으로 인도 자카르타 좀 놀다가 다윈 가서 뭐 이래저래 호주 일주하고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비행기 값이 150인가 뭐 이것도 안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왕복으로. 그러니까 비행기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비행기만 한 대여섯 번 탔는데 다 합쳐서 한 150이 안 됐던가 아마 이랬을 거예요. 진짜 파격적인 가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카르타 가게 된 거지. 근데 이제 쇼킹한 건 이제 비자를 안 받았어. 이게 뭐 기준이냐면 15년 기준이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에 13년도만 해도 그걸 받았단 말이야. 분명히 도착 비자를. 근데 하여튼 15년에는 비자를 안 받았던 기억이 나네. 그래서 밖으로 나오면 이제 버스, 시내 가려면 버스를 타야 되니까 공항에 담리라는 있는 버스가 있어요. 아마 그 블루버드처럼 약간은 이게 독점 아닌가. 뭐, 못 사는 나라 다 독점 아닙니까? 갬브리, 요래 적혀 있는 거 타면 돼. 갬브리 가는 거. 유리에 행성지가 붙어 있어요. 담리 아들이 거의 뭐 독점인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뭐 택시는 전 세계 택시 기사들은 다들 뭐 진짜 뭐 무슨 마음을 먹고 있는지. 런던 택시 기사는 달라요. 런던에서 택시 몰라면 3년 정도 공부해야 되고 시험을 쳐야 돼. 심지어 내비 쓰면 안 돼. 내비 철저히 맞는지 모르겠는데 런던 기사는 내비를 쓰지 않습니다. 웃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런던 기사 빼고 전 세계 택시 기사 다 이상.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 그러니까 택시 아무거나 타지 말고 이제 민간인들 타는 그런 이제 걸어가면 돼. 걸어가면 이제 블루버드 회사에서 사람이 나와서 손님을 태워요. 무슨 공항처럼. 그리고 이제 갬블이 내려가지고 호객 당하지 말고 조금만 걸으면 블루버드만 탈 수 있는 그런 정류소가 있어요. 거기서 블루버드 타면 돼. 아무거나 막 타지 말고 그 민간인들이 그 지역 그 현지인들이 뭘 타는지 잘 보면 블루버드를 세우는 그런 정류소가 있습니다. 거기 타면 돼요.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그리고 자카르타 물가는 쿠알라룸푸르하고 발리 사이, 발리보다는 비싸지만 쿠알라룸푸르보다는 좀 싼 듯한 뭐 그랬어요. 참 인도네시아 진짜 지금도 강하죠. 강한 나라고 인구 많고 옛날에 더 강했단 말이야. 필리핀, 인도네시아가 우리보다 훨씬 잘 살았어요. 근데 왜 지하철 안 나왔냐고 이 바보같이. 공기가 진짜 안 좋습니다. 공기가 와, 자카르타는 다시는 안 가고 싶고, 보통 뭐 내가 진짜 저 뭐 심지어 하노이 이런 데서도 오토바이 빌려서 타고 했는데, 아 진짜 다시는 안 가고 싶은, 공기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뭐 온 김에 제가 그래도 다윈 경유하러 왔지만은 그래도 뭐 온 김에 뭐 하루 정도 구경하자 이래가지고 자카르타의 그 National Museum이 아니고 monument인데, 이 museum이 아닙니다. 이건 museum이 아니고 그 뭐라 해야 됩니까? 우리로 따지면 현충원이죠. 현충원. 그래서 이제 자카르타 현충원에 한번 가보자 뭐 이래 된 거죠. 그래서 뭐 버스 티켓도 안 팔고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씨 뭐 블루버드 타자 이래 된 거지. 근데 이제 제가 딱 생각해 보니까 얘들이 신호가 없어. 그래서 경찰이 수신호를 하는데 그냥 신호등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몰라. 지금은 7년 지났으니까 뭐 신호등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하여튼 간에 뭐 더운데 매연이 섞이니까 아마 그런 아주 radical한 그런 걸 뭐랍니까? 오존 알데히드 같은 그 독성 어떤 대기 물질이 생기는 것 같아요. 성층권에서야 오존이 thank you지만 그 지상에서는 오존은 그 광화학 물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알데히드 같은 거라서 마시면 안 좋아, 당연히 몸에. 그래서 자카르타에 한 1년만 살면 바로 폐암 걸릴 듯한 그런 필이었어요. 요 있네, 버스 스톱. 버스 stop이 요래 생겼어요. 아마 더워서 뭐 이런 걸 만든 것 같은데. 미친 듯 복잡합니다. 이거 버스 타는 게 이게 보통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요거 그 쿠알라룸푸르랑 쟤들이 아마 같은 회사에서 그렸나 봐. 이게 희한하게 쿠알라룸푸르랑 이 인도네시아 이런 게 좀 비슷해요. 느낌이, 그림 자체가 비슷해요. 그냥. 그러니까 내가 빠사 바룬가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센트럴 어이씨 뭐 내려가지고 뭐 또 갈아타가지고 뭐 해야 되는데 에라이씨 이러면서 그냥 블루버드 타자. 지금은 15K니까 15 정도면 그냥 100 곱하면 됩니다.
그럼 뭐 1,500원이네. 1,500원. 보통 택시비 한 1,500원 밖에 안 나옵니다. 저는 뭣도 모르고 옛날에 15,000원 준 적이 있거든. 그러니까 금방 그게 손님 뭐 too much money라든지 많이 주셨으면 내라면 되는데 팁이라는 게 팁? 미친 새끼야 이가 1,500원 나왔는데 15,000원을 팁을 줄 리가 있네 개호로. 그래서 난 뭣도 모르고 그럼 뭐 잔돈 니 해라 이랬는데 알고 보니 1,500원 택시를 15,000원 줬더라고. 아이고 참 팁 같은 소리는 회사네 미친놈. 그럼 이 동네 특징이 더운데 사람들이 잘 참아. 미친 듯이 더운데 다 잠바 입고 있어. 어, 뮤지엄이 아니라니까. 자꾸 뮤지엄이라노. 뮤지엄이 아니고 monument, monument. 입장료 한 1,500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런 지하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큰 monument가 있습니다. 뮤지엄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뭐 포르투갈, 벨기에, 네덜란드 공격받고 얼마나 괴로웠겠어. 이씨, 외세 공격당하고 말이야. 그러다 이제 무슬림이 들어와서 무슬림이 됐는데 네덜란드의 개호로 이것들이 아 그러니까 네덜란드 놈들이 다 빨아먹고 나갔는데 이제 2차 대전이 일어나니까 이제 일본 놈들이 착취를 하네. 그래서 이제 친일파가 생겨서 지금도 태국이나 뉴질랜드는 친일파가 득세했어요. 지금도 아주 친일적인 행정이에요. 그 다음 뭐 비슷하죠. 그 당시 이제 공산당이 유행이었으니까 그 당시에 공산당 안 한 나라가 없다. 베트남은 그냥 공산당이 된 거고 중국은 한국도 다카키 마사오가 그 노동당 그거였다 아이가. 그 당시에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 그 사람도 옛날에 남노당이라고 남조선 노동당의 일원이었어요. 내셔널 뮤지엄이 아니라니까요. Monument라니까. 그 애들 와서 뭐 사진 찍고 뭐 저저저거 뭐. 아 맞다. 이거 타면 공짜로 입구까지 태워줘요. 워낙 멀어가지고.